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반입니다 오늘은 scene 3 수화물을 붙일 때 묻는 질문 우리 승객 입장에서는 듣는 질문이 되겠죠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공항에 가게 되면요 우리가 다른 거는 좀다100%원어민리 하는 말을 이해할 수 없을 수 있잖아요 그렇더라도 공항 직원에게 수화물을 붙일 때 듣는 질문은 꼭 이해를 해 두시는 게 좋으세요 여러분이 체킹 카운터를 가게 되면 그 항공사 직원에게 붙일 짐이 몇개 세요? 아니면 붙일 짐이 몇 개고 또 갖고 들어갈 짐은 몇 개인가요? 이런 질문을 들을 수 있겠죠 다음 편 scene 4에서는 이 짐과 관련된 다른 단어들 중에 luggage 아니면 baggage가 있는데요 항공사 직원 입장에서는 몇 개의 짐이 있냐라고 셀수 있기 때문에 bags를 많이 쓰게 됩니다. 여러분이 들을 수 있는 단어가 bags가 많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시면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in이라고 하죠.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in. 이렇게 또박또박하게 잘 말해 줘요. 순식간에 우르륵 넘어가는 소리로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in? 이렇게 들을 수도 있습니다. How many bags are you checking in? 여러분이 의미를 담고 있는 many bags check in 이거를 꼭 잡으셔야 돼요. 두 번째 문장에서 항공사 직원이 여러분께 가방을 저울에 올려 놓으라는 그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뭐뭐해 주시겠어요? 라고 하기 때문에 can you로 시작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곳 아니면 장소 라는 명사로만 알고 있는 place는 동사로도 써서 어떤 한 장소, 그 곳에 두다라는 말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공사 직원이 여러분께 can you place your bag 하고 저울은 scale 이에요. scale 그 위에 올려놓다라고 해서 지금은 한국어와 영어에 그 on이 맞게 되지만 그 위에 붙게끔 잘 놓어라는 말이 돼서 on the scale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문장 다시 한번 볼게요. Can you place your back on the scale? Can you place your back on the scale? 이 말도 이렇게 또박또박 해주기보다는 음청실에 빨리 말해서 Can you place your back on the scale? 이렇게 말하겠죠. 여러분 영어를 들을 때 가장 중요한 건요 동사를 꼭 잡으셔야 돼요. 영어의 중추, 정말 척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명사를 많이 던지고 명사를 많이 잡는데요. 이 명사의 의미가 어떠어떠하다라고 뒤집어서 바꿀 수 있는 게 동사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걔를 힘을 주고 크게 말아서 올라가게 돼요. 음조가. Can you place your bag on the scale? Can you place your bag on the scale? 해서 그 place. 라는 동사를 잘 듣고 그 행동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저울에 달아서 붙이는 짐이 있고 우리가 비행기 안으로 갖고 들어갈 수 있는 짐이 있죠 이렇게 갖고 들어갈 수 있는 짐은 carry on 이라고 하죠 우리가 실어서 carry 안고 on, on. 나, 나랑 같이 붙여서 안으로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carry on bags 몇 개입니까? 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how many 들고 갈수 있는 가방들 carry on bags 내가 나랑 같이 가지고 가는 거죠. are you taking with you라고 말할 수 있어요. how many carry on bags are you taking with you? take은 항상 소유의 그림과 같이 여러분 그려보세요. 우리 take out coffee shop 하면은 여러분 다 아시죠? take 내가 가지고 가서 소유가 돼서 나랑 같이 있는 거예요. How many carry-on bags are you taking with you? How many carry-on bags are you taking with you? 이 외에 여러분이 짐을 부칠 때 항공사 직원에게 꼭 들을 수밖에 없는 질문들이 또 있지요. 여러분, 승객 짐이 계속 이 승객이 보고 있었냐? 계속 같이 있었냐? 이런 유의 질문을 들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Was your bag in your possession the entire time?이라고 하는 말을 들을 수 있어요. Was your bag in your possession the entire time? Was your bag in your possession the entire time? 이것과 비슷하게 본인이 직접 짐을 싸셨습니까?라고 해서 Did you pack your bag? 이라고 물을 수도 있겠죠. Did you pack your bag? Did you pack your own bag? Did you pack your bag? 이 외에 뭔가 갖고 들어가면 안 되는 반입이 허가가 되지 않는 물건들 뭐 넣으신 거 있으세요? 이런 질문들 들을 수가 있는데요. 뭔가 허락이 되지 않고 안 돼라고 하면은 prohibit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렇게 허가가 되지 않는 물건들 prohibited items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떠한 any 허가되지 않은 물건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do you have any prohibited items라고 묻는 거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Do you have any prohibited items? Do you have any prohibited items? 그 상황상 이해를 하셔서, 아, 내가 이런 말을 들을 수 있고, 어떻게 대답을 해야겠다 라고 좀 준비를 해주세요. 네, 여러분, 이 문화 엿보기 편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꼭 알아두셔야 될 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원어민이 너무 빨리 말을 하는 것 같아서, Can you speak more slowly please? 아니면 조금 더 크게 말해 주실 수 있어요? Can you speak more loudly please? 라고 영어로 말을 해도 틀린 말은 아니어서 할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그 말이 그렇게 좋은 표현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다 이해를 할수 있는 상황이라고 항공사 직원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조금 더 천천히 말해줄래요? 조금 더 크게 말해줄래요? 하면은 그 질문 자체는 틀린 말은 아니지만은 상대방이 들었을 때는 굉장히 어색하고 좀 불편한 질문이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좀 염두를 해 두시고요. 항공사 직원이 이런 말을 하루에 수백 명 수천 명을 대하면서 맨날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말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은 빨리 말할 수밖에 없고 또 대답을 하는 사람도 사실은 많이 듣다 보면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상황들을 미리 미리 염두를 해주셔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이 좀 연습을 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Scene f o r 이런 질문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할수 있는지에 관한 수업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빠이!